노경화 작가는 동국대학교 미술학과 학사 석사를 마친 회화 작가로 미술계에 떠오르는 젊은 작가들이 참여하는 이천이십이 브리즈 아트페어에서 수상한 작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개인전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다수의 개인전과 갤러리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또 여러 컬렉터들의 집에 그리고 정선미술관의 작품이 소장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높은 작품성을 가졌습니다. 온기, 희망, 염원의 감정을 따뜻한 색감으로 가득 담아내어 감상자의 마음속 깊이 전달하는 작가의 작품들은 바쁜 삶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세상에 맞서는 힘을 안겨줍니다. 노경화 작가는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작은 이야기들이다 라며 작은 힘이 모여 큰 파장을 일으키는 기적 같은 희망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합니다. 볼거리가 다양하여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따뜻한 색감으로 마음을 녹이는 노경화 작가의 작품들을 갤러리 카르티즘에서 만나보세요.